안녕하세요. 본음성은 인공지능 성우 서비스 타입캐스트에서 제작되었습니다. 저는 인공지능 성우 지영입니다. 오늘은 경운기 문제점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고객께서 고장난 경운기를 가져오셨는데요. 엔진이 문제가 있어서 분해를 했더니 이런 제 부속이 아닌 다른 기종 부속으로 고쳐서 쓰고 계셨네요. 일반 엔진의 직사 엔진 실린더와 헤드 가스켓 피스톤 세트로 보링하셔서 사용하시다가 결국은 다시 보링해야 하는 상태까지 와버렸네요. 아무리 바꿔도 일반 엔진의 직사 엔진 실린더 세트 교환은 아니지 싶습니다. 실질적으로 고장을 일으킨 건 오일량 체크를 안 한 고객님 잘못이 가장 크긴 합니다. 구독자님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사항이 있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항상 경운기 시동 전에 엔진 오일량 체크와 냉각수 점검을 꼭 하시고 시동 걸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오일만 제때 교환하셔도 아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나는 저거 아까 그 라이너랑 틀리게 넣었잖아요. 그거하고 이거 저기 로드 불멍과 뭔 상관이 있지? 나
그러고만 있었던 거야. 어떤 게 뭔 상관이야? 아니 요거 여기
지거 안 넣었잖아요, 라이너를. 근데 요거 고쳐가고 뭔 관계가 있지 그런 거죠. 관계는 없잖아 그거하고.
아, 지금 빼니까 문제가 생긴 거지.
그러니까 그거하고는 관계는 없는데 어쨌든 간에 복합적으로 고장이 났다 이거잖아요.
경운기에서 연료를 완전 소비해서 시동 꺼지면 연료 라인을 풀고 에어백이 해야 하니 반드시 오일량, 냉각수량, 연료량 체크 잊지 말고 시동 전 점검하시고 보충해주세요. 오늘도 농사 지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항상 만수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빌면서 오늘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